자, 오늘은 중학교에 갈 6학년을 위한 국어공부 실전 7입니다. 벌써 시작한 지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겨울방학 동안 세운 계획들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오늘은 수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잠깐 기억을 더듬어 보면 우리가 문학과 비문학, 국어 글에서 그리고 문학의 시, 소설, 수필, 극에서 세 번째인 수필로 이제 들어간 거죠. 그런데 앞에 했던 시와 소설이 양이 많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상대적으로 이 수필은 아주 가뿐하게 끝납니다. 그래서 수필은 여러분이 가볍게 공부할 수가 있고요. 단 그래도 키워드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럼 오늘은 꿈틀 64쪽 수필의 개념과 특징에서 수필로 갑시다. 거기에 보면 수필이 나와 있는데 항상 우리는 정의가 나오면 그 정의에서 키워드를 빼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건 국어 공부뿐만이 아니라 다른 과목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시간은 정해져 있고 공부할 양은 너무 많잖아요. 자, 그럼 우리 수필에서는 경험, 동그라미, 생각, 느낌, 자유가 키워드입니다. 그럼 우리 생각, 느낌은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시의 키워드가 생각, 느낌, 운율, 함축이었잖아요. 그럼 수필은 생각, 느낌, 근데 그게 경험에서 얻은 생각과 느낌이에요. 그리고 자유롭게 쓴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자기 고백적, 개성적, 비전문적, 자유로운 형식, 신변잡기적, 교훈적이라고 어휘가 나와 있는데 그것들은 한번 뜻을 보고 그 단어가 무엇인지 정도만 알면 돼요. 특히 그 신변잡기적이라는 말이 있죠. 일상생활의 모든 것들이 글의 소재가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 밑으로 가면 수필의 종류가 있는데 수필의 종류에는 경수필과 중수필이 있어요. 경수필은 말 그대로 정말 편안하게 쓴 글이에요. 그래서 편지, 일기, 기행문, 수기. 그리고 이 경수필 같은 경우에는 국어 교과서 작품 읽기, 그 창비에 국어 교과서 작품 읽기 중1 수필에서 일부에 해당되는 게 바로 경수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중수필은 약간 무거운 수필이죠. 그래서 칼럼이나 평론 같은 걸 이야기해요. 마치 이 글이 논설문이나 설명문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수필의 키워드를 생각하면 생각, 느낌, 경험, 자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중수필은 설명문이나 논설문보다는 그래도 자유롭게 씁니다. 설명문이나 논설문은 형식을 갖춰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 65쪽으로 가면 수필을 읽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좋은 얘기가 쫙 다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 수필을 읽는 방법에서는 글쓴이하고 자기 자신과 뭐 해본다. 글쓴이의 경험을 파악하고 내 자신과 이렇게 해본다 라고 해요. 왜냐하면 글쓴이의 경험이 나도 겪었을 만한 일들을 이 글쓴이가 썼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사는 개념 4, 수필과 소설의 비교는 이 부분을 좀 잘 봐두셔야 돼요. 자, 수필의 글 속의 나는 글쓴이 자신이죠. 그런데 소설에서의 나는 허구적 인물이죠. 우리 나 나오는 거 소설에서 몇 인칭의 시점이었나요? 그렇죠. 바로 1인칭 시점이었죠. 그 다음 수필은 성격은 사실적인데 이 사실적이 바로 우리 수필의 키워드의 경험과 연결이 돼요. 그럼 소설은 허구적이죠. 그럼 허구는 소설의 키워드인 있음직한 일, 상상, 꾸며씀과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밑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 형식은 자유로움, 소설은 구성 단계. 그래서 왜 우리 소설의 3요소가 주제, 구성, 문체였고 구성의 3요소가 인물, 사건, 배경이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수필과 소설을 구분하고 수필에서는 사실적 자유로움의 동그라미를 치고 소설에서는 허구적 구성의 동그라미를 치면 돼요. 근데 둘 다 공통점이 있어요. 줄글로 이루어진 산문. 그럼 우리 시는 산문이 아니라 운문이죠. 그리고 독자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는 건 둘 다 똑같고 인간의 삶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64에서 65쪽에 있는 문제를 옆에 개념을 다 일일이 보면서 풀어보세요. 무조건 요 개념은 다 맞아야 돼요. 자, 그럼 여러분이 문제를 풀었으면 이번에는 66, 67쪽으로 갑니다. 자, 66, 67쪽으로 가면 여러 가지 수필의 종류가 나와 있는데 편지, 일기, 기행문, 설이에요. 물론 독서감상문 역시 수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 가지 수필의 첫 번째는 편지인데 편지는 별로 어려울 게 없어요. <laughs> 사실. 편지의 일반적인 특징에 뭐 실용적, 형식적, 친교적 이것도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편지의 기본 형식은 첫머리, 사연, 끝맺음. 요 정도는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일기는 거기에 보면 개인의 기록이죠. 그래서 비공개적이라는 말인데 이게 일기가 유명인이 되면 나중에 그 일기가 공개돼 버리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옆에 기행문으로 가면 기행문은 그 밑에 박스에 여정, 견문, 감상을 동그라미를 치세요. 여정, 견문, 감상. 그럼 여정, 견문, 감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감상이에요. 글쓴이의 생각과 느낌이 나와야 돼요. 만약에 여정하고 여정만 나와 있으면 여행 가이드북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견문까지 나와 있으면 보고 들은 건데 이 여정과 견문에 내 감상이 더해져야 진정한 기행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기행문의 3요소인 여정, 견문, 감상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 마지막에는 설이 나와 있는데 사실 이 설은 고전 수필이 키워드예요. 고전 수필. 그리고 밑에 사실 더하기 의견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설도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론은 어렵지 않은데 이 설은 그 고전 수필이다 보니까 한문으로 쓴 걸 번역을 하다 보니까 그 내용 자체가 어려운 어휘들이 많아서 이해하기가 조금 힘든 경우가 있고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 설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66에서 67쪽에 여러 가지 수필의 편지, 일기, 기행문, 설을 봤고요. 자, 그럼 66쪽부터 67쪽까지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수필은 이론이 굉장히 깔끔하게 끝나죠. 자, 수필은 앞에서 처음에 얘기했던 수필의 키워드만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사실 수필과 소설의 비교 정도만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수필의 키워드 4가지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경험, 생각, 느낌, 자유라고. 그러니까 자꾸 이 키워드를 강조하는 이유가 정확하게 이 키워드를 기억하고 있으면 문제를 풀 때 내가 확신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게 만들었을 때, 다른 글의 종류를 막 섞어서 헷갈리게 만들었을 때 이 키워드가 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하면서 여러분이 만약에 시 하면 생각, 느낌, 운율, 함축이라는 키워드가 바로바로 떠오르게 하면 국어 공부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수필을 아주 가뿐하게 했고, 그리고 바로 68쪽부터 73쪽까지 여러분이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때요? 수필은 굉장히 가뿐하죠? 자, 그럼 이렇게 수필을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학도 거의 다 끝나갑니다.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끝까지 잘 해냅시다. 자, 안녕.